여러분, 단 한 대의 차가 당신의 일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2026년 형 제네시스 G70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현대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외관, 성능, 그리고 실내 공간과 가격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잡힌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 지금부터 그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시면 블랙 컬러의 광택이 빛나는 차체는 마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2026년형 G70은 이전 세대보다 더 날렵하고 미래지향적인 라인을 갖추었으며 전면부의 대형 그릴과 제네시스 엠블럼은 존재감 넘치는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헤드램프는 세련된 LED 시그니처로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고 후면부의 테일램프 디자인 역시 한층 진화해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실루엣은 스포츠 세단 특유의 역동성을 강조하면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G70은 기대 이상입니다. 기본 탑재되는 2.5리터 터보 엔진은 강력한 가속력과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동시에 제공하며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3.3리터 V6 트윈터보 모델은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속도만이 아니라 정숙성과 안정성에도 집중했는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는 안정적으로 노면을 붙잡고 소음 차단 기술 덕분에 실내는 조용하고 편안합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부터 고속도로, winding road까지 상황에 따라 최적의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눈에 럭셔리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고급 가죽과 세련된 금속 트림이 만들어내는 분위기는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미래지향적이며 음성 인식과 터치 제어가 모두 지원됩니다. 여기에 제네시스 특유의 ambient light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환경에 따라 실내 분위기가 바뀌어 운전자에게 최상의 감성을 선사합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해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해냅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 역시 최신 기술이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고 안전을 한층 강화합니다. 또한 최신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다양한 connectivity 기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제네시스 G70은 기본 모델이 약 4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되며 고급 사양과 퍼포먼스 모델은 6천만 원 후반까지 올라갑니다. 동급 수입 세단과 비교했을 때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품질과 성능, 디자인 면에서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가성비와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은 셈이죠. 결론적으로 2026 제네시스 G70은 디자인과 성능, 실내 품질, 그리고 가격까지 네 가지 요소를 모두 균형 있게 갖춘 완성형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출퇴근길을 특별하게 바꾸고 싶으신 분, 혹은 국산 럭셔리 세단의 진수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